네, 망했습니다. 어떻게 망했냐면 인베에서 죽고 점멸 아끼다 죽고 중간에 갱 받아서 킬 땄지만 점화 맞고 죽고 갱 당해서 죽고 이젠 그냥 죽는 거죠. 이렇게 1, 5, 1입니다. 이제부턴 정말 한타뿐이야 라는 생각으로 합류합니다. 말파와 깔끔한 궁 연결 둘을 잡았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망한 top에게 자존심은 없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진짜 궁 맞췄으면 전령 타이밍에 싸움이 났습니다. 텔 타자마자 궁 박는 말파에게 호응을 하자 킬이 들어왔습니다. 저같은 버러지도 킬을 하사받았습니다. 보답을 위해 시야도 잡고 leash도 해줍니다. 말파궁을 든 알파사일이 자꾸 알짱거립니다. 알파사일에게 두려움은 없습니다. 원딜이 보이자마자 궁으로 들어간 사일이 저희 팀 스몰더를 잘라냈습니다. 저와 자크도 전령을 멈추고 뒷라인을 물어줍니다. 참지 않고 박은 알파사일의 최후입니다. 알파사일 덕에 한타를 대승했습니다. 미드에서 또 교전이 열렸습니다. 아무따 궁을 시전하며 합류합니다. 파이크가 고생했다고 용돈도 주네요. 파이크가 용돈을 또 줄 것 같으니 따라가 봅니다. 아! 저는 죽었지만 재료도 줬고 용돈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용까지 먹으니 이건 전혀 손해... 괜찮습니다. 뺏길 수도 있죠. 저 둘을 잡아도 이득입니다. 인생의 시련이 한 번뿐일 수는 없죠. 니체가 말하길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존나 아파. 말파가 팀원들 멘탈을 케어해봅니다. 그리고 바로 기회가 왔습니다. 바론 먹고 혼자 있는 리븐을 음흉하게 셋이서 노려줍니다. 정정당당한 3대1로 승리를 거둡니다.
멜라르다는 가문에 충성하지.
지령이 떨어졌습니다. 마침 쌀도 보이네요. 일부러 사일이 올만한 곳으로 낚았습니다. 정확히 제 의도대로 사일이 공을 뺏겼습니다. 저는 좋았지만 팀이 이겼죠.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게 바로 팀 배팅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지령도 받았습니다. 하지만 리븐이 또 물려줍니다. 또 지령이 떨어졌습니다. 제가 빠질 수 없죠.
학살 중입니다.
저 지금 한 1시간 계속 떠들고 있었는데 계속 마이크 꺼져 있었네. 진짜 실화냐? 내 성대, <laughs> 내 전기세. <laughs>
파괴되었습니다.
아, 너무 아까운데. 말파 죽으면 게임 끝난다. 아이고. 맞다. 너무 오랫동안 타워를 못 민 것도 있는데. 아, 바다용 먹어야지. 사용이구나 이제. 봅시다. 한번 보자. 오? 형, 안돼. 강타 싸움을 졌네. 아, 강타 싸움 져도 돼. 게임 이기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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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아, 뭐야. 아, 암베사 이번 시즌 사기캔 맞네. 망해도. 아.